자, 얘들아, 오늘은 최상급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자. 그래서 최상급은 뭐냐면 우리가 형용사의 부사의 비교급도 있었고 그 다음에 최상급이 있었지. 그래서 비교급이라는 건 이런 거 아주 간단하게 비교급 하면 I am smarter than you 뭐 이런 거죠. 그래서 than이 꼭 들어간다는 거 비교급에는. 최상급에는 안 들어갑니다. 그거 꼭 구분하시고 그 다음 뭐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어, you are more 아, famous, 그쵸? famous than 누구누구 뭐 누구라고 해볼까요? famous than 뭐 마이클 조던, 마이클 조던 농구 선수 옛날. 그래서 네가 더 유명하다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것이 어, 비교급이었죠. 뭐 smarter than, more famous than. 그래서 이런 규칙들은 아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고 그래서 형용사 부사의 최상급은 the를 보통 붙입니다. The 중요하죠. 아래 읽어보면 This is the most difficult problem. 그래서 가장 어려운 문제다. The most difficult. 그 다음 She is the best student죠. 가장 최고의 학생이다. 그쵸? 그 다음 Mina studies hardest. 가장 열심히 한다 학교에서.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부사의 최상급 앞에는 the를 생략하기도 한다. 그쵸? 그래서 요거 지금 주어, 동사, 일반 동사 뒤에 이렇게 나오면 보통 부사의 자리예요. 자, 그런데 요렇게 비동사가 있잖아요. 비동사 뒤에 보통 나오면 형용사의 자리입니다. 그쵸? 자, 그렇게 좀 구분해 주시고 부사의 최상급 앞에는 the를 생략하기도 한다. 그러면 최상급에는 항상 the most 뭐 이런 게 붙느냐? 그런 건 아니에요. 자, 아랫부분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규칙이 딱 나와 있죠. 규칙이 딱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네. 그래서 대부분의 어, 짧은 형용사 있죠. 그 small 같은 거. 그러면 이제 list, est를 붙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tall이면 tallest. 그렇죠. 그래서 음절이라는 걸 보면 모음이 그냥 하나죠, 하나. 그럼 얘는 일음절이에요. 보통 일음절 하는 아이들은 보통 이렇게 est를 붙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e로 끝나는 거. 어, 이게 이음절 아이도 nicest 이렇게 붙죠. 그쵸? 그리고 y를 어, y를 y가 붙어 있으면 빼고 iest, easy면 easiest 이런 식으로. 그다음 단모음 모음 하나 자음 하나로 끝나면 자음을 한 번 더 쓴다. 그래서 hot이면 hottest. 그 다음에 삼음절 이상이다. 그리고 OUS full ive, ing 등으로 끝나면 most를 붙인다. most에다가 원급이다. 만약에 famous면 몇 음절이야? 일음절, 이음절, 아, 이음절이에요. 이음절이긴 한데 이건 뭔가 좀 길잖아요. 그래서 most famous 이렇게 붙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불규칙 변화. 그러니까 규칙 규칙적으로 이렇게 변화하지 않는 것들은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good이나 well은 best로, bad나 ill은 worst로, many나 much는 most로, little은 least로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규칙들은 당연히 당연히 뭐겠어요? 암기 필수. 그렇죠? 암기하지 않으면 구를 구, good을 gooder로 막 씁니다. Gooder. Gooder, goodest 이렇게 쓴데 절대 아니죠. 그래서 어, 자, 규칙들은 다 암기를 해주시고 자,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문제를 통해서 쭉 한번 풀어보자고요.